지금 인공지능 붐의 한가운데서요, 정말 수십억 달러짜리 엄청난 도박을 하고 있는 회사가 있습니다. 바로 Nebius Group인데요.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가장 흥미롭고 또 가장 위험한 베팅의 주인공이죠. 자, 바로 이 질문이 네비우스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막대한 손실을 보면서 동시에 폭발적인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아슬아슬한 줄타기의 실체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이 모든 이야기는요, 한 회사가 아주 급진적으로 사업 방향을 틀면서 시작됩니다. 네비우스는요, 기존에 하던 여러 사업들을 다 버리고 오직 딱 하나, 이 고성장 분야, 바로 AI 인프라에 말 그대로 올인하는 극적인 결정을 내렸습니다. AI hyperscaler, 말이 좀 어렵죠? 이걸 이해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골드러시를 생각하는 거예요. 너도 나도 금을 캐러 달려들 때 진짜 돈을 번 사람은 누굴까요? 바로 그들에게 삽을 판 사람이었죠. 네비에스가 바로 이 새로운 AI 골드러시에서 그 삽, 즉 없어서는 안 될 핵심 인프라를 제공하는 역할을 맡은 겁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거대한 도박을 대체 뭘 믿고 하는 걸까요? 이걸 가능하게 만든 아주 결정적인 한 방이 있었습니다. 바로 단 하나의 정말 기념비적인 계약이죠. 네, 바로 이 숫자입니다. 무려 194억 달러. 네비우스가 마이크로소프트와 맺은 장기 계약의 최대 가치인데요. 와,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죠?
그리고 이 거대한 계약은 아주 구체적인 목표로 이어집니다. 2025년 말까지 연간 매출 속도를 11억 달러까지 끌어올리겠다. 이런 야심찬 계획인 거죠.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요, 이 계약이 그냥 액수가 큰 계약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건 2031년까지 안정적인 매출을 보장해주는 거고요. 네비우스의 모든 미래 전략을 탄탄하게 받쳐주는 그야말로 주춧돌 같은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네비우스는 이 엄청난 약속을 어떻게 지켜나가고 있을까요? 이제 그들의 비즈니스 모델을 한번 들여다보시죠. 네비우스의 전략은 단순히 비싼 GPU를 빌려주는 게 아닙니다. 하드웨어부터 플랫폼, 개발 도구까지 AI 개발에 필요한 모든 걸 한 번에 제공하는 이른바 full stack 방식을 쓰고 있죠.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고객이 한번 네비우스 생태계에 발을 들이면 다른 데로 가기 힘들어지는 강력한 lock-in 효과, 즉 자물쇠 효과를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현재 매출 구성을 보면 데이터 서비스나 교육 사업에서도 돈이 들어오긴 하는데요. 솔직히 이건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네비스의 미래는요, 오직 저기 보이는 파란색 부분, 핵심 AI 인프라 사업이 성공하느냐 마느냐에 전부 달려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야기의 핵심적인 갈등이 나옵니다. 바로 이 눈부신 성장의 뒷면에는 어마어마한 비용이 들어가고 그로 인한 리스크도 만만치 않다는 거죠. 바로 이게 투자자들이 머리를 싸매는 딜레마입니다. 한쪽을 보면 AI 인프라 사업 자체는 이미 돈을 벌기 시작했다는 긍정적인 신호가 잡히거든요. 근데 다른 쪽, 그러니까 회사 전체 재무제표를 보면 여전히 엄청난 적자를 기록하고 있는 거죠. 완전 모순적인 상황이에요.
이 막대한 손실, 대체 왜 나는 걸까요? 주된 이유는 바로 CapEx, 우리말로 하면 자본 지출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서 미래의 돈을 벌기 위해 오늘 데이터 센터 짓고 하드웨어 사느라 수십억 달러를 쏟아붓고 있는 거예요. 2025년에만 20억 달러를 투자할 계획이라고 하니 말 그대로 미래를 위해 현재 현금을 태우고 있는 셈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비용보다 더 심각하게 봐야 할 위험 신호가 있습니다. 회사가 스스로의 연례 보고서에 적어놓은 이 한 문장, 내부 통제상의 중대한 약점. 이건 투자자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경고 문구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중대한 약점이라는 게 대체 무슨 뜻일까요? 간단히 말해서 이 회사가 발표하는 재무제표를 100% 믿기 어려울 수 있다는 뜻입니다. 경영진은 연말까지 해결하겠다고 약속했지만 이게 해결되기 전까지는 투자자들 입장에선 가장 큰 불확실성으로 남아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모든 정보들을 종합해서요. 경쟁사들과 비교도 해보고 미래 잠재력을 따져보면서 이 투자가 과연 어떤 의미인지 한번 정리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경쟁사들하고 나란히 놓고 보면 네비우스의 전력이 훨씬 더 선명하게 보입니다. CoreWeave 같은 거대 기업보다 CapEx, 즉 투자 규모는 훨씬 작죠. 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와의 핵심 계약 규모를 보면 절대 뒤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수익성 신호를 보세요. 핵심 사업이 이미 조정 EBITDA 흑자를 냈다는 건 이 사업 모델 자체가 근본적으로 돈을 벌 수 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가 되는 거죠.
그래서 네비어스가 그리는 큰 그림은 명확합니다. 지금처럼 현금을 태우는 단계를 넘어서 AI 생태계에서 없어서는 안 될 안정적으로 현금을 창출하는 존재, 말하자면 AI 시대의 전력회사 같은 그런 기업이 되는 겁니다. 앞으로 우리가 뭘 지켜봐야 할까요? 바로 이정표들입니다. 특히 올해 말이 정말 중요한데요. 11억 달러 매출 목표를 달성했는지, 그리고 그 골치 아픈 내부 통제 문제를 해결했는지, 이 두 가지가 이 회사의 단기적인 운명을 결정할 가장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겁니다.
결국 모든 건 이 질문 하나로 모아집니다. 네비우스의 이 대담한 베팅은 역사에 길이 남을 성공 신화가 될 수도 혹은 무리한 투자의 교훈으로 남는 실패 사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 결과는 오직 시간만이 말해주겠죠.